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룻기 4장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룻기 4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룻기 마지막 장 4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아멘. 우리 2022년 새빛교회 표어 말씀과 기도로 비상하고 있죠? 아멘. 네. <laughs> 비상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오른손을 드시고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과 기도로 비상하는 교회. 말씀과 기도로 비상하는 교회. 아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일주일 동안 주의 은혜 가운데 품어주셨다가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께 올려드립니다. 성령께서 이 강단을 주장하여 주셔서 친히 교회에게 하시는 음성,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그 룻기 강해설교 시리즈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바와 같이 룻은 보아스의 이불 속 발치에 숨어 있다가 이제 당신은 이 여종의 길어 물을 자입니다 라며 보아스에게 청을 하게 됩니다.
당신의 옷자락으로 이 여종을 덮어주소서라고 이야기하게 되죠. 그 의미는 다름 아닌 당신의 사랑의 옷자락, 은혜의 옷자락, 치유와 회복의 옷자락으로 제 마음과 영혼을 덮어주소서라는 의미였습니다. 이제 모든 공은 보아스에게로 넘어왔어요. 보아스는 룻의 청에 응답했습니다. 룻을 위해 기업을 무르겠다고 약속해줘요. 보아스는 이 일을 미룰 필요가 없었습니다. 보아스는 신속하게 기업을 물을 준비를 시작합니다. 보아스는 그날 아침 마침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 즉 고해를 먼저 수행할 자를 만나게 돼요. 성경 보시면 눈앞에 이렇게 지나가는 것을 봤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찾아가지도 않았는데 <clears throat> 그날따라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죠. 그 사람을 부릅니다. 그의 의견을 먼저 들어보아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법적으로 그 사람이 먼저 그 고해를 수행할 수 있는 자격이 되기 때문에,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책임과 의무가 있는 사람에게 먼저 의견을 물어보게 되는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한 가지는 보아스의 의도가 아무리 선하다 할지라도 절차와 질서를 무시한다면 그 선한 의도는 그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일들도 마찬가지겠죠. 절차와 질서를 무시한 행실은 그것이 아무리 선하다 할지라도 오히려 갈등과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보아스는 자기보다 먼저 기업 물을 자격과 책임이 있는 그 사람 이름을 불러요. 근데 그 사람의 이름이 뭐였어요? 성경 보시면요, 아무개였어요. 아무개. 정말 아무개였을까요? 의도적으로 그 사람의 이름이 삭제된 거예요. 웬만하면 이름을 적어줄 텐데 의도적으로 삭제된 것이 분명합니다. 설마 아무개 씨라고 불렀겠어요? 그의 이름조차 언급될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언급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그의 이름이 그냥 아무개였다라는 겁니다. 이제 보아스는 성읍 장로 10명에게 부탁을 해요. 10명을 청해서 성읍 광장에 모이도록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아무개 씨라는 사람도 그 자리에 참석했어요.
이는 이제 공식적인 재판 내지는 이제 회집이겠죠. 소집을 하게 된 겁니다. 나중에 보니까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그 재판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보아스가 아무개 씨에게 물어요. 우리의 형제 엘리멜렉 있지 않느냐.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고 하는데 당신이 그 기업을 무를 것이면 물으라. 당신 다음은 내 차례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아무개 씨가 하는 말이 뭐예요? 내가 무르겠소 였습니다. 생각보다 대답을 빨리 했어요. 생각보다 한 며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지도 않고 그 자리에서 내가 무르겠습니다 라고 했다는 거죠. 하지만 보아스는요, 룻에 대한 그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개 씨 좋습니다. 당신이 이 기업을 무르겠다면 좋아요. 그런데 모압 여인 룻에 대한 이야기를 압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모압 여인 룻에게서 그 밭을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 이제 그 이야기까지 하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4장 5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아무개 씨, 당신이 룻과 결혼하고 그의 기업을 무르게 되면 이 모든 것은 죽은 룻의 시부인 엘리멜렉과 또 죽은 아들 둘이 있었잖아요. 기룐과 말론을 위한 일이 될 것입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을 위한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개 씨, 당신이 얻는 것은 없습니다. 이 모든 일이 죽은 엘리멜렉 가문을 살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사실 이것이 고엘 제도인 거죠. 예. 자기를 위해서 고엘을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친척을 위해서 이 고엘 제도를 수행하는 거잖아요. 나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이 고엘의 핵심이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 아무개 씨의 이제 말이 바뀌어요. 그 얘기를 듣자마자. 바뀐 말이 뭐예요? 4장 6절에 보시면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여기 아무개 씨의 대답에 주목해 보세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겠다 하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렸죠. 아무개라는 사람이 그의 이름조차 언급되지 못할 이유가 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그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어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름조차 언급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만을 위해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타인을 위해 희생할 줄 모르는 사람. 그의 말대로, 그가 입으로 한 말대로 나를 위하여 사는 사람, 나만을 위해서, 자신만을 위해 사는 사람이 바로 그 아무개 씨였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요, 손해보는 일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손해보는 장사, 손해보는 사업, 손해보는 만남 하기 싫어해요. 밖에서 한 사람을 만나더라도 나에게 이득이 없고 손해가 날 것 같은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면 맥도날드에서 커피 한 잔 삽니까? 안 삽니까? 안 사요. 1, 2불 쓰는 거 아까워합니다. 그것이 우리 사람들의 본성이에요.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인 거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대신 손해보는 것이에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대신 빚을 갚아주는 거예요. 더 나아가 대신 희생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 나라의 정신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충만하게 깔려있는 하나님 나라의 정신이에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의 DNA와 같아요. 대신 섬겨주는 것, 대신 죽어주셨잖아요. 대신 채찍 맞았잖아요. 내가 받아야 할 고난 대신 받으셨잖아요. 이게 고엘 정신이라는 거죠. 예수 믿는 우리가 이 영적인 고엘 정신을 알지 못한다면 죄송하지만 예수 헛믿은 거예요. 복 받기 위해 예수 믿으면 안 됩니다. 그럼 복이 떨어지면 예수 버릴 거예요? 은혜 떨어지면 예수 버릴 겁니까? 예수 믿는 우리가 반드시 보고 배워야 할 정신이 바로 이 고엘 정신이에요. 대신 남을 위해 사는 삶, 대신 수고해 주는 것, 대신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손해를 보셨는지 몰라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손해. 이만저만 손해보신 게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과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끔찍하게 죽어나가는지 몰라요.
얼마나 큰 손해입니까? 왜 하나님은 그렇게 손해를 보셔야만 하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시니까요. 하나님은 그토록 많은 손해를 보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조금도 손해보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받기만 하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큰 손해를 보신 예수님을 위해, 가장 많은 손해를 보신 그분의 교회를 위해, 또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을 위해 얼마나 손해보고 계십니까? 사실 저도 이러한 말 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자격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함께 나를 좀 돌아보자는 거죠. 함께 우리를 돌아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룻기 말씀을 통해서 이 영적인 고엘 제도, 즉 다른 사람을 위해 대신 손해보는 삶, 대신 수고하는 것, 대신 희생하는 삶을 배워야 돼요. 한 달 동안 우리가 룻기를 살펴보았습니다. 룻기 4장에 걸쳐서 한 개인을, 한 가정을, 한 가문 전체를 구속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철철철 넘치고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붙잡지 못한다면, 이것을 배우지 못한다면 4주 동안 설교 말씀 헛들은 겁니다. 죄송하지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 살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돌보는 삶을 배우고 실천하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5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25절부터 시작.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한 몸, 한 몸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이에요. 네 몸, 내 몸이 아니고요. 우리 새빛교회 공동체 안에 한 몸으로 예수님의 몸을 이루고 있는 각 지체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이에요. 그 지체 안에 내 손, 네 발, 내 발, 네 발 다 따로 있습니까? 다 몸 안에 내 몸이에요. 발도 내 발이고 손도 내 발인 거예요. 눈도 내 눈이고 코도 내 코라는 거죠. 서로 섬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발을 누가 섬겨주겠어요? 내 손이 내 발을 섬겨주는 거 아닙니까? 내 눈을 누가 닦아주겠어요? 내 몸에 붙어있는 손이 닦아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한 몸으로 그리스도의 한 지체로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아무개라는 사람이 이제 기업 물기를 거절하죠. 나는 물지 못하겠다. 보아스는 이제 그럼 내 차례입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룻의 기업 물을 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4장 13절 말씀 보시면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아멘. 생명의 탄생은 전적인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자했던 룻에게 드디어 자녀를 주셨어요. 모압 땅에서도 아이가 없었죠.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보아스를 통해서 아이를 주시기 위해서 오랜 시간 기다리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기다림이 길수록 고통이 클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 놀랍도록 찬란하게 그 빛을 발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혹은 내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기다림과 고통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 도무지 해결할 방법이 없는 일들, 가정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나요? 하나님의 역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모두가 나오미와 룻의 가정에 대해서 이제 끝난 인생, 실패한 인생이라고 바라봤을 거예요, 분명히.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내 인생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 아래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과 때에 놀라운 은혜로 갚아주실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내 삶과 가정이요, 룻의 가정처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주의 인도함을 받는 가정은 절대로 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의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여인들이 시작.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성도 여러분 보십시오. 룻의 득남 소식은요, 그 가정의 기쁨으로만 끝나지 않았어요.
온 동네에 기쁨이 됐어요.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라고 돼 있잖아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네가 나오미냐, 얼굴 왜 이렇게 상했냐, 몰라보도록 바뀌었다 하면서 그 분위기 아시죠? 얼마나 분위기가 우울하고 암담하고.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했던 성읍의 여인들이 이제 나오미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뭐라고 찬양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너를 버리지 아니하셨도다. 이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내 가정을 버리지 아니하셨다. 하나님께서 내 가문을 다시 살리셨다. 라는 찬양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 찬양의 내용을 가지고 온 동네가, 온 성읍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 찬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온 동네 잔치가 됐어요. 온 동네 축제가 됐어요. 온 성읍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 보게 된 겁니다. 이 나오미와 룻의 가정을 통해서. 이와 같은 은혜가 정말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안에 넘쳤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크게 하셔야죠. 이 은혜가 우리 가정과 교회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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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의 일이라고 별로 안 기쁘세요? <laughs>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가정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의 가정들 살리시기 위해서 룻기 이 성경 우리에게 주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15절 말씀 이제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그랬어요. 유대인들의 시각으로 볼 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볼품없었던 한 작은 여인 룻이었어요. 얼마든지 차별받고 무시당할 수밖에 없었던 모압 여인 룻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녀 나오미에게는요, 일곱 아들보다 귀한 이라고 돼 있죠? 왜 일곱 아들입니까? 완벽한 아들을 강조하기 위해 일곱 아들이라고 했어요. 예. 그때 그 당시에도 아들이 귀했는데 유대사회에서 일곱 아들, 완벽한 아들, 숫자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로 일곱 아들보다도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동네 사람들이 다 그것을 알게 된 거예요.
나오미와 룻을 칭찬하고 그들을 격려하고 있는 겁니다. 그녀의 이름이 바로 룻. 그녀의 이름으로 이 구약에 숨겨진 복음서 룻기가 탄생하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누가 이 모든 일들을 행하셨습니까? 누가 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셨나요? 우리의 영원한 구속자. 우리 설교 제목이 그거예요. 우리의 영원한 구속자, 나 영원한 Redeemer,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저 천국에서부터 주관하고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이 땅에 아직 오지 않으셨을 뿐이지 이미 성자 예수님 지금 하늘나라에 계시잖아요. 이미 예수님께서 이 모든 룻의 인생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녀의 삶을 다 보고 계셨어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녀의 삶을 인도하시고 그녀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오미와 룻에게 역사하셨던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 나의 하나님, 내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우리의 하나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영원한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찬양하는 제가 되기를 원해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님들의 가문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